일본 디스플레이 업체인 제이디아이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대규모 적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이디아이는 일본 정부가 주도하고 일본 히타치, 도시바, 소니의 디스플레이 사업 분야의 합병에 의해 설립된 일본 최대의 디스플레이 회사인데요. 일본 정부와 일본 산업혁신투자기구로부터 약 이천억 엔의 자금을 투자받아 이 자금을 사용하여 파나소닉 공장을 인수한 후 최첨단 공장으로 전환했습니다. 제이디아이는 지난 사월 십일 중국과 대만의 세계 기업 컨소시엄과 최대 팔백억 엔의 재정지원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는데요. 그러나 그 후 여러 기업이 협약에서 탈퇴하면서 자금 조달이 안 되었고 제이디아이의 재정적 어려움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에 발표된 이천십팔 회계연도에도 최종적으로 천십억 사천만 엔의 손실을 보았습니다. 제이디아이의 최대 주주 중 하나인 일본 산업혁신투자기구는 즉시 제이디아이에 이백억 엔을 투입했고 구월에는 애플이 제이디아이에 대한 투자를 원래 일억 달러에서 이억 달러로 늘리는 것을 고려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며칠 전 발표한 이천십구 회계연도 제이디아이 매출은 최대 고객사인 애플의 신제품 판매와 일부 출하가 예정보다 앞당겨지면서 전년 동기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이천이백삼십칠억 엔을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제이디아이는 작년 같은 기간 동안 구십오억 엔의 손실을 봤는데 올해는 구조개혁 비용으로 인해 천팔십육억 엔의 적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월 말 현재 제이디아이의 채무 불이행액은 천십육억 엔으로 확대됐습니다. 제이디아이는 계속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인데 십일 분기 연속 손실을 입고 있습니다. 거시경제 침체와 시장 수급 둔화로 패널 가격이 하락하여 제이디아이가 어려운 환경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스마트폰 제조업체는 중국 본토의 lcd 패널 제조업체의 생산 능력 증가뿐만 아니라 oled 패널 생산으로 전환하여 제이디아이가 심각한 운영 환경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제이디아이는 oled 패널로의 전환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애플로부터 oled 패널 주문을 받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애플은 제이디아이가 oled 패널을 양산할 때까지 기다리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인 비오이로부터 아이폰용 oled 패널을 납품받을 예정인데요. 애플 입장에서는 삼성과의 경쟁을 고려해서 공급처를 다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이디아이에 예정대로 이억 달러를 투자하고 애플의 노트북을 납품하는 대만의 위스트론이 오천만 달러, 홍콩 펀드인 오아시스 매니지먼트가 일억 팔천만 달러를 투자해서 총 사억 삼천만 달러 투자를 제이디아이에 제안했습니다. 현재 제이디아이가 주력하는 스마트폰 액정 패널 사업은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애플에 의존하고 있다 보니 애플 스마트폰이 판매가 안 될 경우 고스란히 위험에 노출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미중무역전쟁으로 인한 중국 경제 둔화와 양산을 해도 중국 업체와의 가격 경쟁에서 이긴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전에도 자금 조달에 실패했기 때문에 이번 자금 조달건도 실제로 투자가 진행되는지는 뚜껑을 열어봐야겠죠. 천구백구십 년대 말 삼성전자의 위협을 느끼고 미츠비시, 엔이씨, 히타치가 일본 정부의 주도하에 합쳐 만든 엘피다는 이렇다 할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이천십이 년 시장에서 퇴출되었습니다. 반도체 때와 마찬가지로 히타치, 도시바, 소니 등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들의 디스플레이 사업 부문을 합쳐 만든 제이디아이는 일본 디스플레이 기업이라는 이름부터 일본의 자존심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미 자존심은 뭉개진 지 오래된 상황이죠. lcd 시장은 중국의 물량 공세를 당해낼 나라가 없고 오엘이디는 아직 양산에도 못 들어갔는데 중국 비오이는 이미 애플과 제품 공급과 관련해서 오엘이디 패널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제이디아이도 애플의 도움이 없다면 한국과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의 틈바구니에 끼어서 옴쭉달싹도 못하다 엘피다처럼 퇴출될 상황입니다. 애플의 매출이 중국, 일본에서 많이 나오다 보니 중국, 일본 디스플레이 업체를 하나씩 끼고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애플이 기다리는 것도 한계가 있죠. 이번에 투자가 이뤄지면 마지막 기회일 것 같습니다. 제이디아이에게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엘이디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양산으로 보여주고 그렇게 해서 일본 자존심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일본계 기업에 투자해도 고위험, 성장세가 없다. 이제 일본은 너무 늦었다.
하이 리스크만 있다면 포기해야죠. 일본의 장점이 매우 빠른 속도로 기술이 발전하는 반도체, 티비, 컴퓨터, 휴대폰 산업 분야에서는 도리어 약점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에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점점 보급되는데 뒤처지고 있는 것은 경영진이 공무원 마인드인 거 아닐까요?
경영진을 질타하는 댓글이네요. 경쟁이 치열한 분야에서는 더 빠르게 결단하고 미래를 정확하게 읽어 적시에 투자를 단행해야 하는데 그러한 부분이 부족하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기술 개발은 실패가 따르기 마련이고 돈이 많이 든다. 일본은 전력을 순차적으로 투입해서 지는 싸움을 하는 것처럼밖에 보이지 않는다.
일본이 한국이나 중국처럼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돈을 벌어야 재투자를 하지요. 아니면 중국처럼 정부에서 자금 지원을 빵빵하게 해주던가.
그만 망치는 게 좋겠다. 디스플레이는 벌지 못한다.
일본의 디스플레이 산업이 무너졌고 더 이상 가망이 없다는 것을 일반인들도 아는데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잘 몰라요. 부실을 크게 만들어서 온 세상이 다 알도록 터트리려고 준비 중인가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